안녕하세요. 오늘 일월 십칠일 금요일 뉴스 브리핑 넘어가면요. 자, 월러 연준 이사, 연준 데이터 좋으면 올해 삼, 사에 금리 인하 가능. 이게 지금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의 종료 혹은 동결, 뭐 요 얘기가 불과 얼마 전만 해도 계속 나왔습니다. 근데 이때 얘기를 했던 존재가 월러, 월러 이사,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 사이클을 이어가려고 하는 존재가 파월 의장, 예, 월러 이사, 그 다음에 트럼프예요. 예, 금리가 높다라고 얘기를 막 하죠. 예, 이런 부분들에서 어, 일단 지금 데이터도 일단 씨피아이가 꺾인 부분들이 조금 있어서 물론 다음 달에도 이 부분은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어, 지금 다시 또 금리 인하 사이클을 이어갈 건지, 뭐 삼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건지, 뭐 요 얘기가 지금 스물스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이 필리, 네, 어, 필라델피아, 연-, 여기 어제 저희들은 이제 그 전날에 나왔던, 예, 뉴욕, 예, 이제 연방은행 제조업 지수는 이렇게 하락을 했거든요. 서프라이즈 될 만큼 하락이 됐었는데 필라델피아 쪽의 연방은행에서 나오는 제조업 현황은 급등을 했습니다. 서로 다른 데이터가 나왔어요. 예, 지역적 편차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움직임이 나오면서 조금 출렁출렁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베센트 미 재무지명자, 관세는 협상 수단이다. 트럼프는 보편적 관세야 하고 막 노이즈를 막 일으키고, 여기 실무입니다. 여기는 실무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걸 풀어가야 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대중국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예, 협상 수단이다라고 막 또 깃발을 흔들고 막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러니까 투트랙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이런 내용들이 지금 이제 이렇게 협상 수단이라고 하면 시장은 조금 안심하고 있어요. 안심하는 쪽으로 가고, 트럼프는 또 거기에다 노이즈를 막 뿌리는 거예요. 종잡을 수 없게 만드는 지금 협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비 둔화에도 충격은 제한적. 어제 나왔던 여기 보시면 소매 판매가 예상치를 밑돌았지만 어, 일단은 뭐 시장에 큰 충격을 주지 않았다는 내용이죠. 예, 전날 급등에 따른 피로감 속에 쉬어가는, 뭐 하루 올라가고는 뭐 피로감은 뭐 피로감, 참 표현을 써도 그보다는 반등한 부분에 대한 눌림 정도라 보시면 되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쪽, 요거 보면 이제 블룸버그 트럼프 정책 우선사항에 암호화폐 지정 계획, 뭐 요런 부분들 꾸준히 지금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미 상원의원 FDIC 내부의 암호화폐 활동 중지 요청 증거 은폐 시도. 이게 이제 우리 이슈 이슈 할 때도 이슈맨이 이거 얘기했습니다. 초크포인트 이 점 영. 하, 이름도 잘 지었어. 이거가 사실은 이십삼 년도에 실버게이트 사태 뭐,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촉발했던 요소죠. 암호화폐 시장을 금융 단계에서부터 흔들어 버리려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다는 거예요. 그 내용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민주당, 미국의 민주당이 초를 많이 쳤어요. 초를 많이 쳤습니다. 예, 지금 공화당으로 넘어가기 전에도 바이든이 또 초를 많이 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 비트코인 도미넌스 고공행진 올해도 계속될 때, 이거는 결국 이제 비트코인 쪽에 자금 쏠림이 지속될 거다는 내용들, 그 얘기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이트코인, 예, 이티에프 최대 오억 달러의 자금 유입 전망. 자, 이거가 이제 승인이 되죠. 그러면 우리나라, 예, 금융위원회에서 했던 이게 익명코인의 퇴출, 예, 요거에 라이트코인이 포함이 됐었거든요. 예, 웃긴 상황이 되는 거죠. 웃긴 상황이 되는 겁니다. 여기는 뭐예요? 라이트코인이 비트코인과 유사한 작업 증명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막 이렇게 걸하는데, 우리는 익명이다 이러면서 제재를 해버렸거든요. 그러면서 국내 거래소에서 다 퇴출이 됐던 겁니다. 예, 요런 내용들을 어떻게 또 슬며시 이어갈지 좀 볼만하겠죠. 그 다음에 외신 일월 이십사일 일본 금리 발표 주목해라. 뭐 여기에 대하면 청산과 이에 따른 암호화폐 시장 하락이 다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주목해서 보라는 겁니다. 의견들은 계속 차트 브리핑하면서 저희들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융당국 업비트 어제 이거 나오면서, 예, 저녁 시간 들어가기 전에 나오면서 움찔했죠. 일부 영업정지 처분 통보, 제재 결과 확정 아니다. 예, 뭐 그런 내용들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최종적으로 나와야지 알 수 있는 내용인 거고요. 예, 뭐 신규 회원 자체를 가입을 못하게 하는 건지, 신규 회원 가입, 신규 회원들은 외부 송금을 못하게 하는지, 뭘로 갈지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문제가 된 거는 외부 송금이었거든요. 외부 송금이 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어떻게 뭐 진행될지 여부는 이제 처분이 나와야지, 이제 소명하고 처분이 나와야 되겠죠. 이거는 좀 다툼이 있을 거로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연일 폭등하는 리플 올 이 분기 내에 십이 달러 간다. 이게 바이낸스에서 <laughs> 던진 얘기거든요. 에이 참, 십이 달러면 얼마지? 지금 현재 환율로 치면은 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정도 되겠네요. 아니면 만 팔천 원이나. 예, 막 던지네, 막 던져. <laughs> 예, 요 이 분기 내에 갈지 여부는 저희도 모릅니다. 예, 그건, 이런 내용은 저희들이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동의는 하지 않는데, 어쨌든 시장에서는 지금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면서, 예, 지금 이런 의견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보통 또 이전에 보면 리플의 움직임이 알트코인 랠리를 촉발하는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을 주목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트럼프 리플 임원들 만나서 질책했다. 감히 해리스를 후원했다. 이게 이제 양다리를 했잖아요. 네, 리플이, 예, 민주당의 이 에스이씨 측과의 이제 소송 부분이 있으니까 민주당에도 후원을 하고 공화당에도 후원하고 서로 양다리 정책을 한 거에 대해서 이제 뭐라 했다는 거예요. 예, 까마귀는 안 돼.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는 거는, 예, 신뢰를 받지 못합니다. 뭐 그런 부분으로 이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 에이아이엑스비, 에이아이엑스비티, 그 다음에 피넛, 그 다음에 비체인, 무기한 선물 상장. 요런 선물 상장이 될 때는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 때문에, 예, 고객을 유치하고 거래량 유치하기 위한 부분들로 이어지기 때문에, 아, 시장에서는 얘들의 움직임들을 조금 볼 필요는 있다. 아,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얘는 지금 없죠? 예, 업비트는 없습니다. 얘는 비체인에 있죠. 자, 그 다음에 어, 일억 삼천, 일억 삼천 유에스디씨 이체가 익명에서 코인베이스로 나왔다. 뭐 이런 부분들도, 예, 체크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정도가 뉴스 브리핑이고요. 현재 아홉 시 사십칠 분, 사십팔 분 넘어갑니다. 이 분 뒤에 음악 듣고 잠시 쉬시고 이 분 뒤에 오늘의 알트코인 렌더 토큰으로, 예, 오늘 알트코인 나가니까, 예, 나가지 마시고, 예, 잠시 기다려주세요.